오, 맛있겠다. Looks good, e Look good. It looks good, eh? So good. I'm gonna make it a bit of a cotton cotton. Cotton cotton. Yeah, cotton cotton. d i a m o n o o d You don't have enough time. 와, yeah, yeah. wow, 고소한데 고소가 야구로. 영어로... 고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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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소 고소, 고 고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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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다, 라면은 평생 먹어도 안 질리면 너무 한번스트레스 받을 때는 한 번쯤 먹어도 아, 진짜 구 라면은 좀 오랜만에 먹 아, 그런 마음으로 먹어도 이게 맛있는 거 같아 처음에는 아래가 가열이 안 되거든요. <목소리> 그러면 이게 신경과 비밀이 있어 조금씩 왔다 갔다 하면 맛이 요게 오늘은 내가 요리사 라면 요리사 뜨뜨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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뜨하뜨뜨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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 아, 됐다. 와, 이거 진짜 왜 이렇게 매워졌지?